예, 전북대학교의 송기춘입니다. 어떤 법률이 탄생하는 과정을 보면은 이것도 그 생명체가 탄생하는 것 같이 굉장히 다양한 요소에서 영향을 받고 그 과정에서 또 바뀌고 이렇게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김영란법이 권익위원회에서 만들어지고 그 뒤에도 굉장히 많은 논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법이 어떤 어떤 문제를 가진다 하는 이런 얘기들, 그런 부분도 분명히 맞습니다. 많은 문제들을 갖고 있었던 것도 맞고, 기존의 법 이론에 의하면은 비판을 받아야 되는 그런 부분도 분명히 있죠. 근데 이런 법적인 어떤 비판 이런 것들이 과연 정당한 것이었을까? 지금 헌법재판소에서 심리를 하고 있고 곧 위헌 결정을 할 거라는 그런 소문이 파다한 간통죄의 경우를 보면은 그게 처음 만들어질 때 국회에서 굉장히 많은 논의가 있었습니다. 법이 이 안방의 문턱을 넘어오는 것이 맞느냐, 이런 이 남녀의 그런 사랑 문제에 법이라는 것이 관여하는 것이 맞느냐, 이런 아주 그 당시로서는 진보적인 그런 얘기들을 굉장히 보수적인 분들이 그 국회에서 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이런 내용을 보면은 이건 사실은 뭐 그럴듯한 말이었지만 실제로는 그걸 통해서 당시에는 여자들만 처벌되던 그런 간통에 대해서 남자까지 처벌하는, 그러니까 남자에 대해서는 간통죄 규정이 신설되는 그런 문제였죠. 거기에 대해서 그럴듯한 법인을 내세우면서 반대를 하는 그런 차원이 아니었던가, 뭐 그런 얘기를 제가 전에 쓴 논문에서 한번 한 적이 있는데, 이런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법률에서 갖고 있는 뭐 문제가 그게 연좌제 금지를 정한 헌법이 위반된다, 또는 명확성의 원칙에 위반된다, 뭐 다양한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만은, 그 실질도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부분이지만은 대개는 이 법으로 인해서 영향을 받게 될 것에 대한 어떤 그 두려움이랄까, 어떤 반감이랄까, 이런 것들이 크게 작용한 결과가 아니었겠는가, 그런 생각을 하고 그 뒤에 제 의견을 몇 가지 첨부를 한 적이 있습니다. 이미 뭐 정무위까지 통과한 마당이기 때문에 법의 통과를 어느 정도 기대를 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만은, 그래도 여전히 이 법이 갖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점을 들어서 결국은 뭐 법사위나 또는 본회의의 통과가 또 어려워질 수 있는 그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오늘은 이 법 자체의 어떤 문제들을 나름 좀 옹호하는 그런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일단은 이 법이 뭐 부정청탁과 금품 수수를 금지하고 있는 이런 내용인데, 이 부정청탁이라는 것이 과연 명확한 개념이냐. 그래서 이 법이 금지하고자 하는 부정청탁의 범위가 명확해서 어떤 것이 처벌되고 어떤 것이 처벌되지 않은지를 알 수 있는 그런 내용이냐. 그래서 그렇지 않다면 명확성의 원칙이 위반되고, 또 죄형법정주의의 경우는 특별히 더 명확성을 더 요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법이 근본적인 문제를 갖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겠습니다. 근데 이 명확성의 원칙에 대해서는 사실 모든 규정에 대해서 다 요구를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어떤 것이 처벌되고 어떤 것이 처벌되지 않는지를 규정하는 이런 부분은 가능한 한 명확해야 되지만은 이 법의 기술상 명확성의 원칙이 조금은 완화될 수밖에 없는 이런 경우가 나타나는 것이죠. 법치주의에서도 명확성을 법률에 기본적으로 요구를 합니다만은 법이 모든 경우에 다 명확하지 않으면 안 된다, 이렇게 할 경우에는 법의 공백이 발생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문제가 생겨나죠. 명확하지 않으면 다른 것들은 성립할 수가 없다. 그럴 경우에는 다 예상할 수 있는 걸 해서 하지만은 느닷없이 나타나는 어떤 문제에 대해서는 그걸 규제할 수 있는 근거 규정이 없어진다는 점에서 이 법의 제정 기술상 어떤 부분은 좀 일반적인 규정으로 해서 법 제정자가 예상하지 못한 그런 상황에 대처할 수 있는 그런 규정을 두는 것이 맞고, 형법의 경우에도 뭐 사회 상규에 위반되지 않는다, 뭐 정당하다, 뭐 이런 식의 표현을 쓰는 것은 나름 그 해석자에게 그 해석의 여지를 어느 정도 좁혀주면서 그 권한을 준다면은 이 법 자체가 갖고 있는 어떤 문제를 낳지 않을 그런 예상이 들 때 그때에는 좀 가능한 것으로 이렇게 보는 경우들이 있죠. 그래서 헌법재판소의 경우에도 모든 경우에 다 이런 명확성 문제를 관철시키려고 하지 않고 어떤 형법의 경우에는 구성요건의 특수성, 그런 법적 규제의 원인이 된 여건이나 처벌의 정도 등을 고려해가지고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그것이 명확성 원칙에 위반되는지를 판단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 어떤 법률 규정이 조금 불명확해가지고 이것 때문에 예측 가능성이 없다, 또는 그 법을 해석하는 사람 또는 집행하는 사람이 자의적으로 할 여지가 있다, 이런 경우에는 명확성 원칙이 위반되지만은 예측 가능성이 있고 자의적인 해석이나 법 집행에 배제, 그 자의적인 그 집행이 배제될 수 있다, 이렇게 할 경우에는 그것을 굳이 명확성 원칙이 위반된다고 그래가지고 법률을 헌법 위반된다는 그런 판단을 하고 있지는 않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불공정한 청탁이라 또는 청렴이다 또는 권한을 남용한다 뭐 이런 식의 표현이 좀 불명확한 부분이 있긴 합니다만은 이런 부분에 관련해서 이 법 전체에 나타나 있는 그런 그 취지 또 다른 규정과의 관련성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하면 무엇이 부정청탁인지를 예측하기도 그다지 어렵지 않고 또 법 해석을 하거나 또는 법을 집행하는 사람이 자의적으로 할 가능성도 나름 배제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기 때문에 이것을 굳이 명확성 원칙에 위반된다고 단언해서는 안 된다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특히 공직자 윤리법이 이미 시행되어 있는데 거기에서도 적어놨습니다만은 공직자윤리법 18조의 4 2항에서 뭐 소속기관 전에 소속됐던 기관 임직원의 법령을 위반하거나 지위 또는 권한을 남용하게 되는 공정한 직무수행을 저해하는 부정한 청탁, 알선을 해서는 안 된다. 여기에 대해서 지금 법학계에 특별히 유연 주장이 없는 이런 것들도 그런 논의와 무관하지는 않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대가성을 요구하지 않는다 하는 이런 문제. 그래서 처벌 범위가 지나치게 넓어지기 때문에 이것이 오히려 이 공직자의 일상생활을 제약하는 또 공직자가 일상적인 거래를 하는 그런 문제를 극도로 위축시킬 가능성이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약의 자유 또는 일반적 행동자유권에 대한 침해를 초래할 수 있다 하는 이런 얘기죠. 근데 이 공직에 대해서는 아무리 신뢰의 확보를 강조하더라도 지나침이 없다는 그런 생각이 되고, 우리의 경우에는 대가성이라는 그동안 뇌물죄로서 처벌받았던 대가성이 없다는 것을 이유로 해서 처벌이 되지 않지만 이 공직 수행에 대한 신뢰를 저해하는 그런 행위가 무수히 자행되었던 것이 현실이라는 점을 생각을 하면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일단 그 대가성을 배제하고 처벌을 하고 또는 거기에 대해서 법적인 제재를 가해야 되는 필요성은 충분히 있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특히 어떤 뇌물이라는 것이 이 대가성이 있는 뇌물을 주는 것이야말로 가장 하급의 뇌물입니다. 좀 더 세련된 것은 평소에 인간관계를 닦아놓는 것이고 또 나중에 드러나지 않을 정도로 전혀 뇌물이라는 생각이 안 들 정도로 그 금품을 지급하는 이게 좀 더 세련된 방식이라고 할 수 있고 퇴직 후에 전관 예우를 받는 것도 역시 어쩌면은 세련된 뇌물 수수의 방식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해 충돌이라 뭐 이런 그 전관예우라 이런 문제도 역시 이 금품 수수의 범주에 포함시켜서 이해를 할 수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는 이런 대가성을 묻지 않는다. 또 그걸 이유로 해서 처벌하는 것이 과잉금지 원칙에 반한다 하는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우리가 이 공직자와의 어떤 금품의 수수를 통한 거래 이런 것이 가지는 특징을 생각을 한다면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오히려 이 법률을 만든 것이 때가 늦은 것이 아닌가. 아무리 그런 문제가 있다고 하더라도 이런 부분에서 충분히 그런 처벌의 필요성이 있고 또 그것이 분명히 헌법에 위반되지 않는 그런 수단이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런 거래가 공직자가 이 법률 때문에 뭐 자기의 그 사적인 그런 영역에서 이루어지는 그런 거래를 완전히 못하게 되는 그런 문제는 결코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직무와 관련해서 그 지위 또는 직책에 수뢰되는 사실상 영향력 뭐 이런 것을 통해 가지고 하는 그런 부분들을 금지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기 대해서 헌법 위반의 문제를 주장하는 것은 온당치 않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공직자의 가족 등에 대해서도 일정한 어떤 행위들을 규제하는 그런 내용들이 이 김영란법 또는 정무위 통과한 그런 내용이 좀 들어있는 것 같은데 그런 부분에 관련해서도 자기 공직자와는 무관한 어떤 가족의 행위를 규제한다. 그래가지고 공직자 때문에 가족이 어떤 법적인 불이익을 받는 그런 문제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이것은 그냥 공직자의 가족에 대해서 뭘 금지하는 것이 아니라 공직자에게 일정한 영향이 미칠 수 있는 그런 데에 관련해서 이 공직자의 가족의 행위를 규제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것은 공직자에 대한 제한의 문제이지 공직자 가족만의 어떤 단독의 문제가 아니라는 점에서 연좌제의 금지다. 뭐 이런 식의 얘기는 그다지 옳은 것이 아니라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근데 이제 얘기 뭐 그 정무위 통과 법안에서도 보면은 가족을 가지고 이제 주로 그 공직자 주변에 금품이 그 전달되는 이런 통로를 차단하고자 하는 그런 규정을 두고 있는데요. 이 부분에서 저는 조금 이게 과연 맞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공직자에 대해서 이제 청탁이 그 전달되는 경로를 보면은 주변 가족들, 뭐 형제나 뭐 이렇게 됩니다만은 지금 그 가족 관계가 과거와는 달라가지고 이 가족이 이 공직자와 가장 가까운 관계에 있는 사람은 결코 아닙니다.
오히려 가까운 사람은 가족보다도 더 주변에 있는 뭐 친구들일 수도 있고 또는 굉장히 그 부탁을 저버리기 어려운 그런 관계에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 가족을 통해 가지고 하는 것은 나름 의미도 있지만 과연 이것이 적절한 수단의 선택이었을까? 지금 뭐 다른 사람을 통해 가지고 하는 이 부분은 차단이 안 되고 이 가족이라는 민법 779조의 가족을 중심으로 해서 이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런 그 가족의 문제를 중심으로 해서 접근하는 것은 조금 그 문제가 아닐까. 오히려 그 가족보다 더 가까운 친구나 선후배도 있고 그래서 가족에 대한 규제가 강화되면 이걸 회피할 다른 방법이 충분히 구상될 수 있는 그런 점에서 이런 가족을 중심으로 해서 그 주변을 통한 어떤 청탁을 차단하고자 하는 그런 입법 방안이 실효성이 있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뭐 거기 뭐 여러 가지 내용을 적어놨습니다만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부정청탁 및 금품의 수수 금지에 관한 법률을 과거와 달리 사립학교 교원 또는 언론사까지 확대해서 하는 그런 문제와 관련해서 아까 발제하신 이상수 박사님께서도 말씀을 하셨습니다만은 사립학교의 교원의 경우에는 일단 여기에 그 근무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이 급여를 다 이 국가 예산에서 지원을 하고 있는 이런 점을 생각을 하면은 이 공직자 윤리법상의 그런 적용을 받는 점도 있고 해서 이 법률의 적용 대상으로 하는 것이 법적인 문제, 그러니까 헌법과의 그 부조화 문제 또는 다른 법률과의 그런 부조화 문제는 없다고 말씀을 드리는 게 옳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에 언론사까지 포함시킨 부분은 나름의 뭐 근거는 있죠. 언론사가 가지는 그런 공적 책임의 부분, 또 언론사가 그 사회에 미치는 그런 영향력, 또는 사회적 권력이라고까지 할 수 있는 그런 지위에 있기 때문에 그 취지는 충분히 공감을 할 수가 있습니다만은, 그리고 헌법에도 언론의 책임을 많이 규정을 하고 있죠. 근데 이 언론기관의 경우에는 이 법률에 의해서 오히려 국가가 언론사의 내부의 자율성을 오히려 해칠 수 있는 여지가 많아지는 측면이 분명히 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분명히 언론사가 가지는 공적인 그런 측면에도 불구하고 이 언론사라는 것은 상품을 판매하는 회사의 성격을 그 본질로 갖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언론사가 파는 상품은 광고죠. 광고를 팔아서 수익을 얻고 그 광고를 잘 팔기 위해서 어쩌면은 좋은 뉴스를 공급하는 이런 게 언론사라고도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언론사가 팔아서 가장 수익을 많이 얻는 광고고, 그 광고를 팔기 위해서 양질의 뉴스를 거기에 어쩌면 끼워서 파는 그런 성격의 회사를 이 언론사라고 할 수 있는데 이런 경우에 그 본질이 그렇다면 아무리 공적 책임의 부분에도 불구하고 여기에 대해서 그 내부에 있는 사람들이 그런 고도의 윤리성을 가지도록 하는 것. 그래서 일반 회사보다 약간의 어떤 그 우위는 줄 수 있겠습니다만은 이런 회사에 대한 규제와 본질적으로 다른 그런 규제라는 것이 정당화될 수 있을까 하는 이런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언론사의 규모도 천차만별이고 하기 때문에 이런 데 대해서 아무리 이 법에서 정한 그런 언론사의 경우에 한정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여기에 이 법 규정을 적용하는 것은 근본적인 문제가 있어서 좀 그 부분은 수정이 되어야 마땅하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뭐 사회상규 위반되지 아니하는 그런 행위 이런 것들은 물론 입법 취지의 그런 점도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좀 더 좀 명확하게 만들 필요가 있고 또 이것이 자칫 그 관행화된 그런 부분을 정당화시켜줄 그런 해석의 통로로 사용될 그런 가능성도 있다는 점에서 조금 그 부분의 수정도 좀 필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그 밖에 쟁점에 대해서는 또 이 얘기 나누면서 또 필요한 경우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감사합니다.